황하 치수하면 떠오르는 4명의 인물이 있을 겁니다. 요, 순, 곤, 우인데요. 기록과 해석이 다양하다는 것을 전제로 소개하겠습니다. 도당시 혹은 당요라고도 부르는 요임금 시절에 황하의 범람이 끊이질 않자 국가전략사업인 치수의 총괄 책임자로 곤을 발탁합니다. 하지만 9년이 지나도록 곤이 성과를 내지 못한 상황에서 요임금은 후임자로 유씨 순을 지명합니다. 결과적으로 순이 요임금의 중신들을 제거하고 왕이 되는데 잠재적 경쟁자인 곤 또한 우산에서 살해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후임 치수총괄 책임자로 선택한 인물이 곤의 아들 우입니다. 토목공사의 노하우를 흡수하면서 유력 가문의 발목을 잡아두려는 순의 전략으로 보이는데요. 우는 제방사 물길을 통제하는 아버지의 치수 전략과 반대 방법을 택했다고 합니다. 토사 함량이 많은 황하의 범람은 제방만 높여 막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간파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봉쇄가 아닌 개방, 막힘이 아닌 소통의 전략을 택했습니다. 지세에 따라 막힌 곳은 뚫고 굽은 곳은 단순화하면서 여러 갈래 지류를 만들어 분산함으로써 중심 강줄기의 부담을 줄인 것으로 추정합니다. 집을 떠나 13년 넘게 현장에 머무르면서 이룬 성과는 순임금의 왕위를 물려받는 밑바탕이 되는데요. 이 인물이 하나라를 건국한 우임금입니다. 신화 역사는 황하의 치수로 시작해 대운하의 건설로 완성되었다는 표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는 요순시대 중심지역은 기후지질학적으로 산서성 임분에서 관용문지 서쪽.